항고 집행정지 신청이란 항고와 집행정지 신청은 법원의 결정이나 처분에 불복하거나 그 집행으로 인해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가 발생할 우려가 있을 때 임시로 구제를 받기 위해 사용하는 법적 절차입니다. 항고란 법원의 결정이나 명령에 불복이 있을 경우 상급법원에 다시 판단을 요청하는 절차입니다. 즉시항고와 보통항고로 나뉘며 즉시항고는 법률이 특별히 허용한 경우에만 가능하고 통상적으로 결정 고지일로부터 일주일 이내에 제기해야 합니다. 항고가 제기되면 원래 결정법원은 스스로 결정을 번복할 수도 있고 기록을 상급법원에 송부하여 항고법원이 심리 판단하게 됩니다. 집행정지 신청이란 행정소송 특히 취소소송 등에서 처분이나 그 집행, 절차의 속행으로 인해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가 발생할 우려가 있고 긴급한 필요가 있을 때 법원에 그 집행을 잠정적으로 멈춰달라고 신청하는 제도입니다. 집행정지는 본안소송의 판결이 확정되기 전까지 임시로 권리이익을 보호하기 위한 임시구제 제도입니다. 적용 범위는 주로 취소소송, 무효 등 확인 소송 등이며 부작위법 확인 소송이나 당사자 소송에는 허용되지 않습니다. 법원이 집행정지 결정을 내리면 해당 처분의 효력이나 집행이 잠정적으로 정지됩니다. 집행정지 신청이 받아들여지지 않거나 기각된 경우에도 즉시항고로 불복할 수 있습니다. 다만 집행정지 결정에 대한 즉시항고는 그 결정의 집행을 자동으로 정지시키는 효력은 없습니다. 실제 예시 법원의 보석 결정에 불복하여 항고와 함께 집행정지 신청을 하는 경우 항고로 상급법원의 판단을 구하고 집행정지 신청으로 그 결정의 집행을 일시적으로 멈춰달라고 요청할 수 있습니다. 항고 법원의 결정에 불복하여 상급법원에 다시 판단을 요청하는 절차, 집행정지 신청 처분이나 결정의 집행으로 인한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를 막기 위해 그 집행을 잠정적으로 멈춰달라고 법원에 신청하는 절차. 이 두 제도는 본안 판결 전 권리 보호와 임시 구제를 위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